오늘 첫 번째 순서로 울화병에 의한 극심한 두통과 트림이라는 주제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박사님, 울화병에 의한 두통과 트림, 한의학적으로 치료하기가 상당히 어려워 보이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방, 아까 방금 강의에서 봤듯이 울화병에 의한 두통과 트름의 치료는 상당히 세밀하게 구분해서 치료하는데 그 종류가 많은 것에서 알 수 있듯이 아주 자세한 구분에 의해서 치료하지 않으면 절대로 치료가 되지 않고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도 생긴 대로 병이 온다는 차원에서 생긴 모습을 대비해서 같이 해야, 치료를 해야 정확한 치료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울화병에 의한 극심한 두통과 트림, 어떤 사례가 있었나요?
일본에서 어, 여러 가지 치료를 받아도 잘 안 된다고 그러면서 내원한 사십 대 여성 이야기입니다. 긴장 시에 손바닥, 발바닥, 겨드랑이에서 땀이 많이 나는 것이 신경성 위장병이 있다는 것이 확실해 보였는데요. 아, 신경을 쓰거나 걱정거리가 있으면 소화가 안 되고 하루 종일 답답하고 배도 안 고프고 트름하면 좌측 머리에 두통이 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울화를 치료해주는, 화가 맺힌 것을 치료해주는 가미이진탕을 투여 후 너무나 좋아진 경우가 있어서 아, 소개를 합니다.
네, 울화에 의한 위장병이다라고 판단하신 근거가 있을까요?
네, 근거가 있죠. 가장 중요한 것은 생긴 모습입니다. 눈이 동그랗고 코가 오똑하게 미인형으로 생겼습니다. 턱선이 이쁘게, 하관이 뾰족하게 빠졌죠. 이렇게 코가 오똑하고 하관이 빠졌다는 것은 예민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아, 이런 사람들이 화가 울하기가 쉽고 화가 울해서 아, 소화장애가 잘 나타납니다. 조금만 신경 쓰는 일이 있거나 조금만 기분 나쁜 일이 있으면 바로 가슴이 답답하고 소화가 안 되면서 트름이 나고, 아, 이게 심해지면서 두통까지 온다고 했는데 이것이 영 치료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원했는데 맥을 보니까 칠십, 칠십 맥으로 소장에 떨어져서 아, 이것은 울체가 돼 있어서, 화가 울체가 돼 있어서 생긴 병이라는 의미로 판단하고, 아, 또 신경 쓰면 겨드랑이와 손발에 땀이 나는 것도 중요한 증상이기 때문에 심화에 의한 울화로 보고 치료를 해 준 것입니다.
네, 그 밖에 다른 불편해한 증상들은 어떤가요?
신경 쓰거나 걱정거리가 있으면 소화가 안 되고 하루 종일 답답하면서 아프다고 했습니다. 트름이 나면 좌측 머리에 통증이 온다는 증상도 있고, 긴장을 하면 손발과 겨드랑이에 땀이 나오고, 어, 평소 대변이 시원하지 않아서 유산균을 먹, 먹으면 어, 조금 나온다고 했습니다. 소변도 별로 시원치 않고 분비물이 많이 나오고 등이 무척 아프면서 뒷목도 불편하다고 답답하고 미식거리고 두근거리면서 매가리가 없다는 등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었습니다.
네, 어떻게 치료를 해주셨나요?
신경성 위장병의 한의학적 치료가 쉽지 않습니다. 매우 여러 가지 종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형상이 이진탕을 써야 되는 형상이고 나타난 증상 중에서도 트름이 자주 나타난다는 것으로 보아서 울화를 먼저 풀어줘야 될 것으로 판단을 한 것입니다. 이 약에는 목향과 빌랑이라는 약이 들어가서 대소변을 원활하게 풀어주어서 오장육부가 조화를 이루면 모든 증상이 없어질 것으로 판단을 한 것입니다. 황련이라는 약도 들어가는데 이 약은 가슴에 맺힌 것을 풀어주는 성약이라고 할 정도로 매우 효과가 좋은 약인데 이 약도 많은 역할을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한약을 투여한 결과도 궁금하네요.
이제는 체하거나 두통이 십에서 제로라고 할 정도로 거의 나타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계속 달고 살던 소화제나 두통약도 한 번도 안 먹었고 피곤하지도 않고 등이나 뒷목이 많이 아팠는데 이것도 좋아졌고 가슴이 답답하거나 두근거리는 이런 현상도 좋아졌다고 하면서 매우 감사하다는 그러한 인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네, 생긴 모습을 통한 한방치료법은 그 범위가 굉장히 다양한 것 같습니다. 이 울화병에 대한 여러 가지 증상들도 생긴 모습을 통해서 확실히 치료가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도 꼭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